12월 30일 오늘 박상윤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오늘로 17주기를 맞습니다. 열사의 약력입니다. 19살, 20살 나이에 두 차례 구속이 됩니다. 1987년 20살 나이에 6월 항쟁 관련 시위로 구속되면서 노동운동에 들어서게 됩니다. 1988년 남북공동올림픽 개최 요구 시위로 두 번째 구속이 됩니다. 1992년부터는 한국바이로트 만년필에 입사하여 노조민주화 추진위원회 활동을 전개합니다. 99년부터는 본격화된 비정규 미조직 노동자 조직과 투쟁에 앞장섭니다. 상용직, 재능교사, 학습지, 보험모집인, 서울대 시설관리, 한국통신계약직, 방송사 비정규직, 동부시장, 서울지역 중소기업 일반노조, 동포연대 등 수많은 미조직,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조직과 투쟁에 헌신합니다. 2002년 민주노총 서울본부 사무처장에 출마해 당선됩니다. 이후 2004년 12월 30일 운명할 때까지 쉼없는 활동으로 건강이 악화되었으나 자신의 몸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노동운동과 사회운동 속에서 사람을 중심에 놓지 않고 분열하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 열사는 자신을 돌보지 않고 운동에 헌신했으며 동지들에게는 항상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박상윤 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 마석 모란공원에 안장되어 계십니다.